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리터러시 토크스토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아이가 과연 온라인 학습에 잘 참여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과연 우리 아이는 온라인 학습과 과제 수행을 잘하고 있을까요?
네, 많은 학부모님들이 문의 주시는 부분이죠.
자, 그럼 선생님, 우리 학부모님들은 어떻게 하면 아이들의 온라인 학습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네, 우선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온라인 학습의 형태에 따라 알려드려야겠네요. 운영 형태마다 점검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학습터 중심의 컨텐츠 학습의 경우에는 학생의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은 학습 내용별로 진도율과 학습 횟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온라인 원격 수업의 경우 학습 결과물, 즉 과제물을 업로드하여 선생님이 확인하므로 학부모님들도 학생들의 온라인 학습에서 과제 제출 확인 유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구글 클래스룸을 활용하는 학급의 경우에는 각 과제의 주제를 클릭하시면 과제가 제출 완료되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클래스틱 및 밴드와 같은 경우에는 교사의 과제 제출 글 밑에 댓글이나 게시물에 탑재한 부분을 체크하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 그럼 여러 형태가 섞인 온라인 학습을 하는 학급이라면 어떻게 점검할 수 있을까요?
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학급을 운영하는 선생님마다 운영 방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과 소통을 하시면서 학급에서 활용하는 학습 플랫폼에 맞게 아이들의 학습 내용을 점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학습을 할 때 과제 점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부모님들, 가장 중요한 것은 학습을 점검하고 아이들이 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도해주는 것입니다.
학부모님들,
많은 관심과 지도로 가정에서도 성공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